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 한 절 읽으시고 우리 이십일 절은 같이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많은 어부를 불러다가 그들을 낚게 하며 그 위에 많은 포수를 불러다가 그들을 모든 산과 모든 언덕과 바위 틈에서 사냥하게 하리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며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함이라. 내가 우선 그들의 악과 죄를 배나 갚을 것, 갚을 것은 그들이 그 미운 물건의 시체로 내 땅을 더럽히며 그들의 가증한 것으로 내 기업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 날의 피난처시여 민족들이 땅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우리 조상들의 계승한 바는 허망하고 거짓되고 무익한 것뿐이라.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나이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제가 캘리포니아 사역을 했을 때 한날은 교대, 교단 선배 목사님께서 이제 후배들과 함께 우리 교제하기를 원하셔서 맛있는 저녁을 준비해 놓으시고 교회로 초청해 주셨습니다. 어, 바베큐 그릴에 불을 피워놓고요, 어, 스테이크를 구워주시는 겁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어, 너무 맛있다 보니 사람들이 어, 테이블에 앉지 않고요, 어, 너무나 맛있어서 그런지 불, 불 주위로, 그릴 주변으로 이렇게 다 모여드는 겁니다. 어, 그러자 거기에서 선배 목사님께서 고기를 잘라가지고 다 입에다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이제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었죠. 사역은 어떤지, 목양은 어떠한지, 또 즐겁게 그렇게 사역하고 있는지, 또 어려움들은 없는지, 또 가정은 어떠한지, 건강은 잘 지켜나가고 있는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다가 가장 기억에 남는 한 가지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누구보다도 목사가 먼저 하나님을 경험해야 목회다운 목회를 할 수 있다. 이 한마디를 던지시는 겁니다. 여러분 공감되지 않으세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험해야 참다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비큐 그릴을 이렇게 가리키면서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는 그릴 주변에서 이렇게 따뜻한 은혜를 경험할 수도 있는가 하면 직접 그릴 위에서 뜨거운 불맛을 맛볼 수도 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을 경험함이 따뜻한 은혜인가 아니면 뜨거운 불맛인가, 그런 이슈를 던지시는 겁니다. 참 놀라운 비유 아닙니까? 이야기가 제 가슴에 남았는지 저도 고기를 구울 때마다 따뜻함인가 뜨거운 불맛인가 이걸 늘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에게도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따뜻한 그 은혜를 맛보고 계십니까? 경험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뜨거운 불맛을 맛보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도 이 두 가지를 다 경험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그 역사를 보면 두 번의 포로의 시기가 있었죠. 한 번은 애굽에 의해서 포로가 되었다가 해방되었습니다. 또 한 번은요, 바벨론에 의해서 포로가 되었다가 해방되었죠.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있었다는 것이죠. 뜨거운 불맛을 체험했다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 회복과 은혜를 통해서 따뜻한 은혜를 경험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따뜻한 은혜보다는 뜨거운 불맛을 더 많이 보았던 것이죠. 회복의 은혜보다는 심판과 징계가 그들에게 더 가까이 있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더 많았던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죠. 이 버렸다는 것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했다는 겁니다. 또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지 않았습니다. 이 순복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죠. 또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거스르는 그런 태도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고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에게서 왔, 그 은혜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죠. 배은망덕했던 겁니다. 스스로 교만해졌고 자신이 섬길 신을 자기가 결정했던 것이죠. 우상을 섬겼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의 완악함 그대로 그렇게 행했다는 것이죠.
하나님보다는 자기가 우선이었죠. 그러다 보니 날이 갈수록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져 갔던 겁니다. 그 결과 그들은 뜨거운 하나님의 불맛만을 더 맛보게 되었던 것이죠. 근데 이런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있었겠습니까? 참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가운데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멀어짐이 아무렇지도 않다는 겁니다. 멸망할 그 세상과 가까워지는 게 조금 더 어색하지 않은 그런 분들이 많다는 것이죠. 세상의 면, 동해, 명예, 돈, 그것을 너무나 쉽게 추구하고 따라간다는 겁니다. 뻔히 심판을 당할 것, 징계를 당하고 있는 것, 그거 보면서도 그 길 따라간다는 것이죠. 전철을 그대로 밟는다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수련회 강사로 섬긴 적이 있습니다. 수련회 측의 배려로 인해서 이제 말씀을 잘 준비하고 전할 수 있도록 혼자 방을 쓰도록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랐던 것이죠. 이제 첫째 날 저녁 집회를 마치고 이제 들어와서 이제 숙소에서 다음 날 또 주실 은혜들을 함께 묵상하고 또 함께 은혜들을 또 기억하는 그런 시간들을 쭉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창문에서 모든 어떤 소리들이 막 들리는 거예요. 그 창문을 보니 나방 한 마리가 방충망 그 틈새로 막 들어오려고 그렇게 몸부림치는 겁니다. 숙소를 밝히던 그 형광등 불빛 때문에 그걸 쫓아서 왔던 것이죠. 신기해서 가만히 보는데요, 그렇게 발버둥 치던 그 나방이 드디어 그 틈새를 비득비득 그 비집어 어, 비집고 들어오는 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들어와서는요, 어디로 갔겠습니까? 그 불빛을 향하여 가더라고요. 근데 그 형광등이 예쁜 케이스에 이렇게 감싸 있다 보니 바로는 가지 못하고요, 그 케이스에 먼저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러다 거기에 만족하지 못했는지 결국은 그 형광등 불빛 안으로 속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잠시 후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형광등 안에서 막 열이 나잖아요. 그 안에서 막 몸부림치더라고요. 근데 참 놀랍게도 그런 몸부림침이 있는 그 나방, 그 창문 또 밖에 너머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또 다른 나방들이 들어오려고요, 그렇게 방충망 그 틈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막 요란을 떠는 겁니다. 또 잠입, 잠입에 성공한 작은 나방들이 또 그리로 향하여 나가더라고요. 먼저 죽어간 동료들의 그 몸부림이 있는데도 기어코 기어코 가려고 하더라고요. 이 광경을 보면서 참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묵상에 잠겼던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오늘날 끊임없이 우리는 어떠합니까? 세상을 향해 몸부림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이는 문 밖에서 몸부림치고요, 어떤 이는 형광등 케이스에서 그렇게 몸부림치고, 또 형광등 속에서 고통에 몸부림을 치는 그들 또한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어리석은지 죽음의 그런 몸부림을 치고 있는 그 광경을 보면서도 그리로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만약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있다면 과감하게 떨쳐버려야 하는 것이죠. 너무나 자연스럽게 세상과 타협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을 떠나 불순종의 그 길을 가는 것이 당연시 여기지고 있다면 다시금 돌이키는 이 복된 주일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혹시 먹구름 속에서도 태양은 빛난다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아무리 비바람이 치고 먹구름이 이렇게 덮여 있어도 구름 위에만 가면 뭐가 있죠? 찬란한 태양이 비추고 있다는 겁니다. 이 표현이 오늘 말씀과 참 잘 맞아떨어지더라고요. 마치 이스라엘의 그 모습들을 보는 듯한 그런 묘사였던 것이죠. 먹구름이 짙게 드리워졌던 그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에게 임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의 그 찬란한 그 하나님의 은혜의 빛은 그 먹구름 위에서 여전히 비추고 계셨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무리 심판의 먹구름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몰려와도 한 줄기의 은혜의 빛이 그들에게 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포기되지 않고 결코 멈추지 않는다. 이 사실을 오늘 말씀 가운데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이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북방 땅과 그 쫓겨났던 모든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출애굽의 역사하심, 그게 우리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그대로 행하셨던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 이제는 출바벨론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겠다, 그 약속하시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죄에 의해서 심판을 받고 그들이 비록 바벨론에 의해 포로로 잡혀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대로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는 그 약속을 오늘 말씀 속에 선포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은혜의 빛을 그럼에도 비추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것이죠. 그 약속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것이 어떤 표현입니까? 십사 절을 보시면 그러나 보라 날이 이르리니, 보라 날이 이르리니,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선포이죠. 장차 오게 될 그 회복의 날, 은혜의 빛의 비추심이 보라 그 날이 이르리니, 우리 하나님의 선언인 줄 믿습니다. 이 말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그들에게 소망이 되고 회복하심에 대한 약속으로 그들에게 다가왔겠습니까? 동일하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보라 그날이 이르리니 우리 하나님의 선포하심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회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잖아요. 그러게 우리의 환경이 먹구름 같은 그런 짙은 어두움의 상황이란다 할지라도 보라 그 날이 이르리니 우리 하나님의 약속 붙잡을 때 결코 우리는 낙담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는 줄 믿습니다. 반드시 은혜의 그 빛이 우리에게 임하기 때문이죠. 그 구름 위에서 여전히 은혜의 빛을 비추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에게는 결코 절망도 낙담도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런가 하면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들의 죄에 대해서는 낱낱이 하나님 물으신다고 말씀합니다. 반드시 죄에 대해서는 값을 지불하도록 하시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신다라고, 그냥 죄를 내팽개치지 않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또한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의 모든 행위와 죄에 대해서 일일이 다 지켜보시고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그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보장하시고 보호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갖게 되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징계하셨다가 또 어떻게 하시죠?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고 왜 이런 일들을 행하시는가? 여러분 그런 의문이 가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까? 그 이유와 목적이 뭔가요? 이십일 절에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이번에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아멘.
그들을 심판하시고 징계하셨던 하나님, 또 때로는 회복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 되신 이유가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겠다. 그 이유와 목적 때문에 우리 하나님 그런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선포하겠다라고 그들에게 행하셨다는 겁니다. 여호와 야훼의 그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존재하는 자가 여호와 이름의 뜻이잖아요. 또한 여호와의 이름의 뜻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그 이름의 속성 안에 이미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드러내고 계시잖아요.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스스로 계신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되심을 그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영원무궁하심, 전지전능하심의 그 모든 속성이 그 이름에 담겨 있잖아요. 그 담겨 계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 밝게 드러내 보여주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따뜻함을 허락해 주시는 것도, 뜨거운 불맛을 보게 하시는 것도 바로 다 이런 이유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기 위해 우리 그런 일들을 펼치신다는 것이죠. 이왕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경험함에 있어 뜨거운 불맛보다는 따뜻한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말씀 중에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구절 몇 구절이 있습니다. 그 구절은 십사 절, 십오 절, 이십일 절입니다. 이 말씀들은 하나님의 약속이죠. 이 약속을 선포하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러분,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우리의 눈으로 주목하고 초점에 맞추셔야 한다는 겁니다. 왜 그렇죠? 여호와, 그 이름의 의미를 이미 말씀드렸잖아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그 스스로 자기 존재를 드러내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나요? 출애굽 가운데서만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아니라 바벨론 포로 가운데서도 역사하실 하나님이시다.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거 선포하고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말씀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 속에서만 기록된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실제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거 선포하고 계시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 실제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니카라과 당시 선교 현장이 바로 이러한 선교 현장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말씀에만 기록되신 하나님이 아니라 실제로 그 선교 현장에서 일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모든 팀원들이 경험했습니다. 그 간증의 고백들, 오늘 나와서 이승규 장로님께서도 그런 고백해 주셨잖아요. 간증 또한 그런 간증 아니었습니까? 빈틈없이 적재적소에 그날과 그날의 상황과 형편에 우리 하나님 가장 안성맞춤으로 그렇게 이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있기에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손길이 지금도 열방, 열방을 향하여 운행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이끄신다는 겁니다. 그러게 선교는 결국 하나님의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거기에 담대하게 그냥 동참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역사 약속을 우리의 눈으로 실제함을 목독하게 되는 것이죠. 맞닥뜨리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일을 감당할 때 문자적으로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실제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내 손과 내 능력을 알려서 그들로 내 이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할렐루야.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과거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오늘날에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현실화시켜 주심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하나님 경험함으로 우리는 그 하나님 자랑하고 그 하나님 드러내며 전하며 그렇게 살아야 하잖아요. 근데 그런 삶이 그냥 가만히 있다라고 이루어지는 것 아니죠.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단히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힘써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만 향해야 하는데 자꾸 세상으로 향하는 그 시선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집중하도록 그렇게 애써야 한다는 겁니다. 더 이상 바빠서 분주해서 그런 핑계 대지 마십시오. 그냥 추상적이고 막연하게 아는 그것으로 여러분 만족하지 마십시오. 지식 추구하는 그 목적으로 말씀을 알려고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정말 약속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실제 가운데 어떤 하나님으로 나타나시는가, 그것 경험하기 위해 발버둥치며 하나님께 매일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 이름으로 선포되어지는, 우리의 입술로 선포되어지는 우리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그렇게 드러나도록 그렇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 얘기만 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어떤 두 명의 나무꾼이 이제 산으로 나무를 하러 올라갔습니다. 장작을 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나무를 그렇게 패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유독 한 친구가 승부욕이 너무나 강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 이 친구는 쉬지도 않고요, 새벽부터 내려올 때까지 계속 도끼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장작을 그렇게 쌓아 나갔습니다. 다른 한 친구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오십 분 일하고 한 십 분 정도 쉬고 이렇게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죠. 숨을 돌려가면서 그렇게 장작을 구했습니다. 이 산에서 내려올 때가 되어서 두 사람이 그 수고한 결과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쉬어가면서 했던 그 친구의 장작감이 훨씬 더 많은 겁니다. 이 승부 강한 친구가 도저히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나는 쉬지도 않고 열심히 나무를 팼는데 어떻게 너는 나보다 더 많은 장작을 얻을 수 있었냐고. 그러자 그 친구가 점잖게 설명합니다. 나는 십 분 쉴 동안 도끼날을 갈았다고. 도끼날을 갈았기에 적은 힘으로 나무를 쳐도 쉽게 나무를 팰 수 있었다라고. 여러분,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입니까? 아무리의 삶이 바쁘고 분주해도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그 시간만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 시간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하는 것이죠. 우리의 열심만으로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여러분 번아웃 찾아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의심케 되며 결국은 불순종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가 우상이 되어 그렇게 섬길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더욱 알고자 하는 그 열망 속에 말씀을 펼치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고 우리 입술 가운데 찬송이 흘러넘칠 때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실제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여호와 하나님인 줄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면 우리는 뜨거운 불맛 볼 필요 없잖아요. 따뜻한 은혜를 맛보면서 날마다 주님 송축하면서 주의 일에 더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